네, 여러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제가 닉네임을 저장 공간 때문에 일단 제가 닉네임을 첼첼로 바꿨는데 전에서 진짜 내가 바본가 봐.
이게 저장 공간 때문에.
호주라고 했어요.
내가 먹어야지.
그래서 얘도 첼첼곰이 됐어요.
장난이야.
우!
목소리가 안 나온다.
네, 그러면은 이번에는 게임을 해서 이거 먹을 거예요.
아까 그것 때문에. 네, 끊겼어요.
아까도 하긴 했는데 이번엔 게임을 해서 먹을 거예요.
네.
그럼
무슨 게임 할까요? 이거는 말고 다른 게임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생각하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고민하고 고민해서 한 개 끝말잇기예요.
네.
이긴 사람이 진 사람에게 뭐 먹어 하고 지시할 건데 저희들이 아주 우정이 깊기 때문에 야, 토만 먹어 이러면 우정 배신하는 거죠.
아, 맞아요. 네.
그대로 며칠간 삐지는 거죠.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그러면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서는 가위바위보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아, 기다려봐.
잠깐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이스! 내가 이겼다.
먼저 해.
나는 해리포터 젤리빈.
빈센트 고흐.
<laughs> 빈센트고. 흐. 흐. 글쎄, 나 모르겠네.
10초 드립니다. 10초 드립니다. 10, 9.
<laughs> 흠.
안 됩니다. 그건 명사가 아닙니다. 6, 5, 4, 3, 2, 1, 땡!
이럴 수가. <laughs>
네, 그럼 제가 맛있는 거 지목해드릴게요.
내가 바보였군.
요거!
야!
난 우성을 배신하지 않았어.
그렇군.
그럼 가이.
자, 악수!
악슈.
그냥 이렇게. <laughs>
<laughs> 방송에 나오는 손이 안 돼서. 가위바위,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게이득.
너 먼저 해.
훌랄라 치킨.
치킨.
<laughs>
아, 죽고 싶냐? 다시 시작해.
알았어. <laughs> 수영복.
복장.
장롱.
아, 죽고 싶냐고 왜 자꾸 그래?
<laughs> 알았어, 장에서 할게.
나한테 왜 그래?
장발장.
<laughs> 장터.
<laughs> 터널.
<laughs> 아니, 널반지. <laughs> 널반지.
지렁이.
이불.
<laughs> 아니야.
<laughs>
불, 아니 뭐였지? 불꽃놀이.
이. 아, 또 이잖아.
<laughs>
이빨.
빨대.
대벌레. <laughs>
<laughs> 레미파.
아, 그거 없어.
<laughs> 레코드.
레코드. 드레스.
스파게티.
티.
이제 후에 티히.
아, 죽고 싶냐? 네.
티.
네, 이재호라고 저희 반에 있는데, 네, 흰자라고 있어요. 네, 걔도 구독해주세요. 뭐, 우리가 착하니까.
우리가 착하니까.
응.
아이.
예. 네, 알겠습니다.
빨리 해. 티.
티셔츠.
츠. 츠, 츠, 츠가 뭐 있었지? 츠, 아, 츠 뭐 있었네. 츠, 츠, 츠. 아, 뭐였지? 기억이 안 나. 왜 갑자기 츤데레 생각나냐.
왜 그래?
<laughs> 츠요.
새우가 뭐야?
<laughs> 몰라. 어떤 애니메이션 나오는데.
아니, 난 어떤 주원에서 턱 빠진 귀신에서 아닌가? 주원 아닌가? 그 쯔요시라고. 아니.
<laughs> 아, 츠요 있어, 일단.
<laughs> 응.
츠요.
10초 드리겠습니다.
요야. 요, 츠요!
치료 아니지, 그거.
왜?
낱말이거든.
아닌데. 이름도 되는데. 명사잖아, 명사.
알았어, 요거트. 근데 왜 자꾸 명사, 명사, 대명 이런 거 해?
트럭.
럭키. 마트.
<laughs> 트레일.
럭키블럭. 트레일.
아, 트레일이 아니야, 트레인.
이조.
<laughs>
인간. <laughs> 인간. 인간.
간장.
간장. 아이고. 심심하시죠? 예, 간장.
웃긴 거 해봐.
장구. 장신구.
구형 프레디!
무용 프레디요?
<laughs>
아, 프레디 재밌는데.
Five Nights at Freddy!
아, 시끄러워.
아씨, 겁났어.
죽고 싶냐고. 왜 그래? 왜 이렇게 오늘따라 소란을 많이 피우는데.
나 원래 방송 찍으면 소란 피워.
아이고. <laughs> D?
디렉터.
어?
디렉터.
<laughs>
<laughs> 아, 빨리 해. 디렉터가 뭔지 모르겠어, 나.
응?
그냥 들어본 것 같아. <laughs>
파워 디렉터. 편집기 이름. <laughs>
아, 파워 디렉터. 해.
터널 했고 터보 영화.
했잖아.
<laughs>
<laughs> 나 뭐, 영화? 화. 화장. 어머머머머.
화장. 장.
어머머, 화장, 화장.
장대.
장땡?
장땡. 장땡. <laughs> 땡그리 뭔 말이야?
땡그리. <laughs> 장난이야. 내 별명.
응?
얼굴이 땡그래서 엄마가 자꾸 땡그리 땡그리 그래.
<laughs>
내 얼굴 공개 차마 할 수 없고. 땡땡이. 학교 땡땡이 치는 거. <laughs> 땡땡이.
아.
예.
이.
아, 죽고 싶냐? 난다.
아, 아니, 나 아직 안 했는데. 알았어, 2로 할게.
이발소.
먹고 싶다.
이발소. 먹고 싶다.
젖, 소젖. 소젖.
소장. 뭐라고?
소리.
리본. 리본.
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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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드레.
장난이고요. 본드레?
<laughs> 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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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드.
곤드레도 아니고 본드레가 뭐야? 본드? 알았어. 드레싱.
싱, 싱싱카.
싱싱카가 뭐냐고. 아니, 안 돼.
<laughs> 아, 싱싱카 있는데.
하지마.
싱싱카 있는데.
모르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야.
싱로.
어?
싱로. <laughs> 뭐라는 거야? 싱글. 그냥 싱글.
싱글맘도 있어요.
싱글.
맘. 아, 싱글, 아,
글.
클라이더.
덤앤더머.
더, 맨, 더, 뭐, 이건 주작 아니야?
<laughs>
아빠.
내가 왜 덤앤더머를 덤앤더머라고 알았어요.
네, 여러분 심심하시죠?
더.
죄송해요. 자, 그럼 이번에 좀 더 싹 채우기 위해 맛없는 그 맛을 한번 먹어보도록, 장난이고요. 마시멜로 먹어볼게요.
그래.
맛있다.
네, 여러분 심심하시죠? 우리 어디까지 했더라?
심심하시죠? 가위바위보가 나갈 것 같네요. 여러분도 심심하시고 저희도 심심하니까.
그냥 먹어봅시다.
아니 뭔 소리야. 가위바위보 할 거야.
맛있다. 아, 하기 싫어.
가위바위보. <laughs> 뭐냐.
말거야.
가위바위보.
에이.
게이득. 지정해줄게. 바나나 맛.
예. 바나나.
네가 이기면 제발 과일 후르츠 맛을 해주렴.
응? 무슨 맛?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과일 후추?
게이득.
과일 후추라 말한 것 같아, 내가.
<laughs> 맞아. 버블껌 맛. <laughs> 버블껌 치약 맛.
아, 버블감 냄새 나, 너 입에서.
맛있네.
다 아직 안 먹었어.
이제야 다음엔 내 입맛에 맞춰진 후추 맛을 골라줄 뻥이야. 가위바위보.
엥?
게이득. 비누 맛이 아닌 솜사탕 맛. 이거 체리 맛일 수도 있어. 이게 시나몬인
그거 지렁이야.
아, 체리일 수도 있어. 아까보다 색깔이 밝잖아.
카레맛. 후추!
게이득. 잠깐만.
야, 젤리빈 한 입에 다 먹으면 어떻게 될까, 이거? 그것도 맛없는 맛들만 골라서. 그 다음에 입정하러 맛있는 맛들만 먹어. 어떻게 될까? 진짜 극혐일 것 같은데.
극혐발차기. 아, 매워.
우리 좋아하는 종류의 세 가지를 동시에 먹어볼래? 난 이렇게.
나는 없어. <laughs> 두 개밖에 없어.
이거 괜찮다며. 해피. 이거 흙맛이지?
응.
술맛 괜찮아? 자, 이렇게 세 개를 먹어볼게요. 이게 알록달록하네. 자, 이번에 있는 거 먼저 먹고.
전 두 개밖에 못 골랐는데 그냥 다른 건 단호답이에요.
자, 이제
못 먹어요.
못 먹겠어요.
인간이 먹는 게 아니야.
이걸 누가 먹으라 <laughs> 만드는 그랬는지.
우리 근데 왜 먹었지? 인간이 먹는 게 아닌데.
그럼 이걸 먹은 사람들 다 인간이 아닌가? 장난이고요. 죄송합니다. 저희도 인간 아니에요. 그렇게 따지면. 동시에 갑니다.
맨닝이랑 붙었까? 뺏어 먹어라. 얘는 어떻게 맛없는 맛만 남았냐.
물티슈 맛 나는데?
응?
그 물티슈 뽑으면 나는 냄새 있잖아. 그 냄새만 나는데?
제가 지금까지 맛없는 맛을 수없이 먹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요거를 조금 남겨두고 동생들한테 기부를 하고
아, 솜사탕.
아이스크림
아, 세 개 다 먹으니까. 야, 세 개 섞으니까 이 맛 나오는데?
솜사탕
나 아직 안 먹었어. 세 개 섞어서 먹으니까 야, 이 맛 나와.
맛있다.
겁나 어이없네.
그러면 저는 이거를 남겨두고 동생들에게 몇 개씩 기부를 하고 아이스크림을 사 먹으러 가겠습니다.
네, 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지루하셨을 텐데.
그럽니다. 그러면은 1, 2편 둘 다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혹시 마음에 안 드시더라도 악플은 달지 마시기를. <laughs>
<laughs> 네.
갑자기 땅콩이가 식탁 위에 땡을 올리는 바람에 <laughs> 웃음이 터졌다. 그 땡은 무엇일까 맞춰보세요.
아, 조용해. 하지마.
그 땡을 맞히는 분에게는 푸짐한 구독을 선물 드립니다.
아, 듣고 싶냐? 장난입니다.
맞는데.
네가 구독해.
장난 아닌데. 나 혼자 구독할 건데. 그럼 여러분 바이바이.
바이.